와, 말리 좀 봐요. 비가 와도 몬스터 트럭을 막을 수는 없는 거예요. 와, 대박. 어어, 진흙투성이 언덕에 갇힌 것 같네요. Oh no. 괜찮나요, 말리? 적어도 다치지는 않았어요. 하지만 개울가에서 구출해줘야 해요. 물이 점점 더 높아지고 있어요. 여기요, 페니! 페니! 잠깐만요, 페니.
어?
도움이 필요해요.
어?
말리가 물에 잠기는 위험에 처했어요.
어? 어. 어라. 어봐?
페코, 슈퍼트럭 불꽃을 점화해줄 수 있나요?
에헤. 이나나?
긴급 상황이에요.
어. 어. 와우.
안녕하세요, 칼.
오.
실내에만 있어서 지루한가요?
오. 어?
지금부터 점점 더 흥미로워질 거예요.
오. 어?
말리가 어려움에 처했어요. 진흙 언덕 위를 운전하다가 바퀴가 걸렸고 개울가로 흘러가고 있어요.
오.
물은 점점 더 높아지고 있고요. 바퀴에 맞물리는 장치가 필요해요.
아. 오. 어?
좋아요. 이제 슈퍼 레스큐 지프가 될 거예요.
그 거대한 바퀴로 진흙을 통과할 수 있을 거예요.
어? 오.
오케이, 이제 출발해봐요, 슈퍼 레스큐 지프. 자, 출발! 와, 대박! 걱정 말아요, 말리. 슈퍼 트럭이 왔어요. 아슬아슬하게 때 맞춰왔네요. 이제 나올 수 있나요, 말리? 괜찮아요. 슈퍼 트럭이 도와줄 거예요. 와, 그 바퀴들은 어디에서든 움직일 수 있네요.
오.
고마워요, 슈퍼 트럭.
오.
말리를 구해줬어요. 자동차 마을로 안전하게 돌아가도록 해요.
어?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안녕, 스티브. 안녕, 빌리. 시간에 맞게 도착한 것 같네. 도로에 움푹 패인 곳을 고쳐야 돼. 사고가 나면 안 되잖아. 와, 빌리, 자갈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네. 좋아, 이제 네 차례야, 스티브. 자동차들이 다시 안전하게 운전할 수 있게 도로를 부드럽고 좋게 만들어주자. 저런, 스티브, 무슨 일이야? 스티브에게 문제가 있는 것 같아. 저런, 안 좋은 소리가 나는데? 불쌍한 스티브, 증기가 모자란가 봐. 수리가 필요한 것 같은데? 걱정 마, 스티브. 견인차 톰을 불러서 널 데려가라고 할게. 그러는 동안 칼에게 슈퍼트럭을 불러서 도와달라 하자. 오늘 밤 바빠지기 전에 이 도로를 준비시켜놔야 하는데 시간이 없어.
칼, 일어나. 스티브와 빌리가 도로 수리를 하고 있었는데 스티브의 스팀롤러가 고장났어. 도와줄 수 있어? 좋아, 그럼 가보자. 도와줘서 정말 고마워, 칼. 어떤 자동차로 변신할 거야? 맞아, 바로 그거야. 스팀롤러가 딱이겠다. 변신할 시간이야, 칼. 와, 칼! 널 못 알아보겠어. 이제 강력한 스팀롤러가 됐네. 출발하자. 여기 왔어. 좋아, 스티브. 슈퍼트럭이 이제 일을 맡을게. 톰이 여기 와서 널 차고지로 데려갈 거야. 안녕, 스티브. 걱정 마. 널 위해 일을 다 끝내놓을게. 여기가 바로 움푹 패인 곳이야, 슈퍼트럭. 빌리가 벌써 자갈로 채워놓은 걸 볼 수 있을 거야. 맞아, 슈퍼트럭. 이 롤러가 거칠고 삐져나온 곳을 평평하게 만들어줄 거야.
스티브, 다시 멋진 모습으로 돌아왔구나. 네가 고쳐줄 때 슈퍼트럭이 멋지게 해놓은 걸 봐. 모두들 정말 잘했어. 고마워, 빌리. 그리고 슈퍼트럭도 칼에게 슈퍼트럭을 보내 도와주게 해줘서 고맙다 전해줘. 안녕, 슈퍼트럭. 안녕, 또 만나자.
슈퍼 트럭!
Mm.
안녕하세요, 플라비. 잘 있었어요?
Mhm.
자동차 마을로 가는 건가요?
Uh-huh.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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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mm.
어? 어떻게 된 거죠, 플라비? 아, 엔진을 다시 켜봐요.
Mm.
안 돼요. 엔진이 과열됐어요. 우리 탐을 불러야 하겠어요.
Oh. Mm.
안녕하세요, 탐. 여기 있어서 참 다행이에요. 플라비를 도와줘야 해요. 엔진이 과열돼서 정비소로 빨리 끌어가야 해요. 도와줄 수 있겠어요? 좋아요. 그럼 빨리 가봐요. 힘내요, 플라비. 탐이 돌아왔어요.
Oh.
좋았어요.
Mhm.
자, 이제 탐의 정비소로 출발! 힘내요, 탐! 화이팅!
Oh. Oh. Mm-hmm.
탐을 좀 믿어줘요, 플라비.
Oh.
탐이 플라비를 반드시 고쳐줄 거니까요.
Mm.
이제 어떻게 하죠? 좋은 생각이에요, 탐. 우리 슈퍼트럭을 불러요. 플라비, 여기 가만히 있어요. 금방 돌아올게요. 칼, 봐요. 누가 도움이 필요해요.
자, 그럼 어떤 트럭으로 변할 거예요, 칼? 맞아요. 슈퍼 견인차예요. 우와, 슈퍼 트럭 정말 크고 강해 보여요. 자, 슈퍼 트럭. 플라비가 더 짜증 부리기 전에 빨리 가서 도와줘요.
Hmm. Mm. Mm. Mm.
여러분, 슈퍼 트럭이 도착했어요. 플라비를 확실히 끌어가 줄 수 있을 거예요.
Hmm. Mm. Mm.
맞아요, 슈퍼 트럭.
Mm.
플라비의 짐을 내려놓으면 더 쉽게 견인할 수 있을 거예요.
Hmm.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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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mm. Mm. Mm.
아니에요, 플라비. 플라비가 무겁다는 뜻이 아니었어요.
Mm.
플라비가 들고 있었던 짐이 무겁단 거예요. 좀 웃어요.
Oh.
거의 다 끝났어요.
Mhm. Mm. Mhm. Oh, oh, mhm, mhm.
네네, 슈퍼트럭이 플라비의 페인트를 긁지 않게 조심하고 있어요.
Mm. Mm.
오늘 좀 grumpy하네요.
Uh-huh.
자, 출발! 탐의 정비소에서 다시 봐요.
도착했어요. 잘했어요, 슈퍼트럭. 오늘 나를 구해줘서 고마워요. 이제 정비소에 왔으니까 기분 괜찮아요, 플라비? 어? 이번에는 탐이 또 왜 그래요? 아, 슈퍼트럭 견인차가 손님들을 뺏어갈까봐 걱정된다고요? 슈퍼트럭이 맞아요, 탐. 슈퍼트럭은 절대로 탐의 손님을 뺏어가지 않을 거예요. 게다가 슈퍼트럭은 언제나 견인차가 될 수 없잖아요. <laughs> 좋아요. 여러분 잘 있어요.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 슈퍼트럭! 조심해요, 피터. 괜찮나요? 타이어가 터졌다고요? 이런. 이 많은 우편물들을 어떻게 배송하죠? 슈퍼트럭이 도움을 줄 수 있다고요? 좋은 생각이에요. 안녕하세요, 제레미. 슈퍼트럭에게 연락해 줄 수 있나요? 피터의 타이어가 터져서 우편물을 배송하는 데 도움이 필요해요. 안녕하세요, 칼. 뭐를 기다리고 있나요? 우편으로 올 새로운 모자를 기다리고 있다고요? 맞아요. 우편차 피터가 우편물 배송을 위한 도움을 필요로 하고 있어요. 도와줄 수 있나요? 피터를 어떤 변신으로 도와줄 거예요? 오, 이것이 새로운 변신인가요? 우편 트럭이라고요? 와, 멋지네요. 변신한 모습이 기대돼요.
우와, 정말 슈퍼 우편 트럭으로 됐어요. 자, 빨리 가서 피터를 돕기로 해요. 피터, 슈퍼 트럭이 우편물을 시간 맞춰서 배달할 수 있도록 도와주러 왔어요. 우선 새로운 타이어가 필요하죠? 좋아요. 이제 출발할 준비가 됐네요. 슈퍼 트럭이 우편물을 배송해 줄 거예요. 그리고 피터도 우편 배송을 도와줄 거예요. 어디부터 갈 건가요, 슈퍼 트럭? 좋아요. 출발하죠. 와우, 칼. 잠시 쉴 시간도 없어요. 배송해야 할 우편이 정말 많아요. 다음은 어디죠? 이제 다 끝났나요, 피터? 그럼 슈퍼트럭은요? 아직 소포가 하나 더 남았어요. 하지만 어디로 배송해야 하는지 모른다고요? 그럼 GPS로 확인해봐요. 어디로 가야 할지 안 보여주네요. 오, 칼을 위한 소포라고요? 그럼 슈퍼트럭이 배송해줄 수 있을 거예요. <laughs> 그럼 또 봐요, 피터. 잘 있어요, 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봐요.